아, 일단은 저희 FOREVER YOUNG 투어가 여기까지 이렇게 잘 어, 올 수 있었던 거는 진심으로 마이데이분들 덕분이고요. 어, 아, 요번에 이 FOREVER YOUNG K 에스포덤에서 이렇게 육회로 어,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또 너무 어, 저희에게 너무 정말 큰 어, 선물과도 같은 거고, 너무 공연이라는 게 너무 중요하고 너무 소중한데 그 소중한 거를 더, 더 소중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어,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이렇게 어, 행복하게 FOREVER YOUNG 투어를 어, 이렇게, 어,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진심으로 너무너무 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어, 또 멤버들도 정말 이번에 또 오랜만에 투어하면서 너무 어, 고생 많았, 많았었는데 잘 <laughs> 이겨내주고 어, 여기까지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되어가지고 그것만으로 너무 어, 고마운 거고, <laughs> 너무 어, 진짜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네. <laughs> 아직 아니에요. 조금 울 뻔했는데 네, 지금 좀 사그라들었어요. 너무 고생 많았고 다들 어, 또 우리 어, FOREVER YOUNG 공연 또 우리 저희 스태프분들 어, 진심으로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, 팔 개월 동안 그리고 또 어, 오랜만에 저희랑 또 투어를 함께 하면서 힘든 부분들도 있었을 텐데 어, 너무 감사했습니다. 저희 공연 스태프분들에게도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고생했어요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앞으로 어, 살아가시면서 어, 덜 아프셨으면 좋겠고 어, 어, 덜 상처받으셨으면 좋겠고 네, 그랬습니다. 네, 어, 제발 어, 제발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모두 한 명 한 명 빠짐없이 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아 정말 정말 너무 아시, 아쉽지 말자고 했는데 너무 좀 되게 아쉬운 마음 좀 있지만은 어, 여러분 여기 정말 마이데이분 덕분에 어, 아쉽지 않게 잘 어, 너무 행복하게 예쁘게 이렇게 마음속에 이렇게 넣어두게 될 것 같아요. FOREVER YOUNG 투어를 어, 함께 해주신 우리 저희 FOREVER YOUNG 투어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어, 진심으로 감사했고요. 저희는 또 앞으로 또 어, 또 다른 멋있는 어, 무언가로 나올 테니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